양치시키는 거야?
네.
누구 이빨이야?
이거요?
어.
누가 이빨이지? 진우 이빨?
태진 삼촌 이빨인가? 이거? 엄마 이빨 아니야, 그거? 아닌가? 아빠 이빨이야?
아니요.
그러면?
이거 썩었어.
응. 썩은 이빨이야?
네.
어, 빨리 양치시켜줘, 그럼.
나 모르는 사람이에요.
해봐. 어, 해봐. 양치. 야, 깨끗하게 하네.
응. 아, 진우야.
야, 양쪽 다 해주는 거야? 혓바닥도 해주고.
그러면
끝!
어우.
이거.
우와. 오, 크네.
<laughs> 잠깐만. 오케이. 어, may kamay. <laughs> May kamay. <laughs> May kamay.
태희 먹어주자, 이제.
어, 괜찮아요.
먹어요?
여섯 개.
엄마!
할머니!
아빠. 우와, 이거다.
어, 알았어.
웬디카보라.
이거.
사토네. 먹을?
음. 어, 우리 저기는.
정말 좋아할 텐데. 어차피 엄마랑 친구들이랑 먹으라고 사놓은 거잖아.
진우야. 진우.
바로 그거야.
최진우.
아이스크림을 가지고 친구들한테 가면 되는 거야.
진우야.
콩순아, 콩콩이 잠들었어. 그래, 쉿, 조용히 놀아. 응? 놀이공원 갈 때 맛있는 샌드위치 해줄게.
응? 어.
응.
응. 응. 응.
아빠.
응. 응. 진우 뭐해? 응?
어딨어?
아빠, 배꼽이 아직 검은색 있어.
응, 태충 아직 안 떨어졌어.
딱딱해지면 뺄 거예요.
응, 나중에 떨어져, 자동으로.
그 검은색이 마음대로요?
응, 동생이 좋아?
응, 근데 진우도 여기 있어요.
진우 어딨어?
그렇게만 한데.
어,
진우?
잘 자네.
아빠보다 잘 잤어요. 아빠는 태권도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동생 두 명 생겼네?
네.
응.
근데요, 정우 아직 거실 나가면 안 돼.
응. 응.
그리고 밥.
<laughs> 안녕 해봐, 안녕. 응.
음. 음.
아빠를,
음. 정우지? 동생. 음.
아빠를,
음.
아빠를.
음.
살았어요?
좋은 질문이다. 어룡이나 승룡은 모두 폐호흡을 했어. 그래서 숨쉬러 물 위로 올라와야 했지.
아빠, 저 동물은 뭐예요?